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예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위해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시기 위해 세례를 받으신 겁니다. 성령께서는 그렇게 죄를 지시기로 작정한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을 광야에서 계시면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대체 왜 성령님께서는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여 시험을 받도록 하셨을까요? 그 과정이 꼭 필요한 것일까요? 우린 이 사십 일의 시험을 승리로 마무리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이미 마태복음을 통해 보았습니다. 즉, 사탄의 시험을 당하는 광야에서의 사십 일의 시간은 죄를 이기고 사탄과의 싸움에서 예수님의 승리를 먼저 말하는 예고편과 같습니다. 인간을 유혹해 범죄하게 만든 사탄을 물리치는 과정을 예수님이 보이심으로 우리 모두에게 소망을 가지게 하십니다. 이를 위해서 성령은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인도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온전히 받아들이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런 태도가 필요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충실히 따르는 그 모습을 우리가 회복해야 합니다. 내 힘으로 내 인생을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때로는 그 인도하심이 예수님이 경험했던 광야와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한 결론을 믿고 광야의 길이 있을지라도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따라갈 때 그 길이 비록 광야의 길일지라도 이후 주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의 길을 보이실 것입니다. 이 분명한 사실을 믿읍시다. 성령의 새로운 이름, 곧 보혜사의 의미를 마음속에 새깁시다. 보혜사 성령은 우리를 괴롭게 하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입니다. 우리의 변호사가 되십니다. 우리의 삶을 돕는 분입니다. 우리를 승리케 하는 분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의 시간 속에서도 성령의 인도를 거부하지 않고 순종하며 따라갑시다.
그 인도함을 따라가며 예수님께서 광야의 시험에서 승리했듯이 우리도 사탄을 이기는 놀라운 일을 경험할 것을 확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성령의 인도를 따라 그 인도를 거절하지 않고 광야에서 사십 일간의 시험을 받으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의 그 모습을 기억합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보여주시기 위해 어떻게 하면 믿음의 승리를 할 것인지, 어떻게 하면 사탄과의 싸움에서 이길 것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 성령의 인도를 따라 광야로 가신 예수님의 그 모습을 다시 마음에 새깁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또한 성령의 인도를 거절하지 않고 받아들이고 인정함으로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지켜낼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보혜사가 되어 주옵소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